네, 안녕하세요. 오리엔트 정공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주연입니다. 저는 오리엔트 정공 볼 텐데, 우리 오리엔트 정공이 오늘 너무나도 예쁜 자리에 안착이 되었죠. 자, 오늘 상한가가 가지 못했다고 해서 속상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오늘 이 자리 굉장히 유의미한 자리에서 안착을 하면서 오리엔트 정공이 결국에는 쭉쭉 제가 예상했던 이 가격까지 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우리가 5월 7일부터 5월 20일 사이에 지금 현재 대주주 매도 계획이 얼마 정도가 예정되어 있죠? 430억 정도가 지금 현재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5월 1일이 지금 현재 이 선거 결과가 나온단 말이에요. 자, 근데 우리 주주님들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오늘 지금 영상 찍는 거는 이 무죄 판결이 된다라는 전제하에 영상을 찍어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5월 1일에 이 선거 관련해서 결국에는 무죄 판결이 나온다라고 하면 오리엔트 정공은 어떻게 될 수밖에 없죠? 자, 주가가 굉장히 강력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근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우리 주주님들께 오늘의 종가 관련해서 말씀드렸던 게 우리가 딱 11,000원 구간에 굉장히 강력한 저항 매물대가 지금 현재 형성이 되어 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종가가 만약에 안착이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지금 가격 구간은 어떤 구간이 되죠? 자, 세력들이 매물 소화를 하면서 매수세를 붙인 구간이 결국에는 어떤 게 계속해서 저항을 받던 구간이 무죄 판결을 받으면서 우리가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 지지 구간으로 바뀌죠. 자, 보시면 제가 어제 4월 29일 이재명 관련주 쫙 좀 찍으면서 4월 30일 흐름 예측 필수 시청 이렇게 찍으면서 여기에서 말씀드린 걸 잠깐 보고 가자면,
이 부분에 여기 구간에서 물량을 털 수도 있고, 자, 이 구간에서 털 수도 있고, 이 구간에 털 수도 있고, 자, 그거는 매물 소화를 지금 현재 강력한 저항 매물대가 11,000원 구간, 자, 내일 상한가 구간 근처에서 자, 한번 발생을 하고, 자, 그 다음 구간에 14,600원 구간에 지금 현재 발생을 하기 때문에
자, 11,000원 구간에 제가 강력한 저항 매물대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결국에는 이 11,000원 구간을 소화를 해주고 안착을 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앞으로는 우리가 어디를 지금 현재 바라보셔야 된다? 잠시만요. 우리가 15분 방으로 이렇게 지금 현재 보셨을 때 11,000원 구간 오늘 종가를 지금 현재 굉장히 강력한 저항 매물대 구간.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이 윗꼬리에서 여기를 지금 현재 다 소화를 해줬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서 강력하게 지지를 받고 추가적으로 어디에 저항 매물대가 있는 게 확인되죠, 우리 주주님들. 자, 14,000원 구간이죠. 자, 근데 우리 주주님들 보세요. 지금 이제 우리가 오늘 종가가 11,650원이야. 11,650원이면은 만약에 우리가 무죄 판결이 나오면서 5월 2일에 상한가를 간다라고 하면은 상한가 가격이 15,100원 정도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여기 구간 딱 보시면은 이 저항 매물대의 가장 자, 약하디 약한 구간을 지금 현재 마지막으로 돌파한 구간이 자, 만약에 5월 2일에 자, 상한가를 가는 구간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자, 오늘은 우리 주주님들의 이 멘탈에 관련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자, 오늘 이 저항 매물대 굉장히 많은 주주님들이 있으실 텐데, 자, 오늘 본인들 자, 평단가 근처에 오면서 자, 내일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으니까 어때요?
선물옵션 거래 종료.
우리 주주님들 자, 매도하시려고 했죠? 네, 매도하시라고 했죠. 자, 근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매도하셔서는 안 되신다고. 자, 그리고 자, 다음 주에, 다음 주가 아니죠. 금요일. 자, 금요일에 다시 한번 더 상한가가 도달을 하면서 이 다음 저항 매물대 구간에 도달을 한다라고 하면은, 자, 어떤 일이 추가적으로 발생을 하냐면은, 자, 제가 오늘 걸 기준으로 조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오늘만 하더라도 자, 엄청나게 주가가 어떻게 올라갔죠? 자, 주가가 계속해서 이렇게 자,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흔들면서 올라갔습니다. 자, 흔들면서 올라갔는데, 자, 이 흔드는 구간마다 이 저항 매물대 직전에 뭐가 있죠? 자, 여기에도 매물대 있던 구간. 자, 여기 구간 구간마다 흔들면서 이 물량 다 받아가면서 올렸죠. 자, 분명히 자, 오늘 날짜예요. 자, 이 지금 평단가 이 구간 근처에 있었던 개인 투자자들 물량 던지고 나왔을 거고, 자, 이 위에 매물대 있던 개인 투자자들 자, 손절 물량 어느 정도 나왔을 거고, 왜? 5월 1일 불안하니까. 자, 이런 물량이 오늘 흔들면서 나왔을 건데, 자, 추가적으로 다음 주, 자꾸 다음 주에, 자, 금요일에, 자, 우리가 지금 현재 내일, 자, 무죄 판결이 나온 다음에 올라간다고 했을 때도, 자, 어떻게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 주주님들 절대 이렇게 다이렉트로 올라가지 않는다. 이 구간에 있는 자, 매물 받기 위해서 자, 주주님들 주가 어떻게 올린다? 이렇게 흔들면서 올릴 수밖에 없다. 근데 이게 자, 단번에 상한가를 그나마 가면 다행인데 이게 자, 몇 거래일에 걸쳐서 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우리 지금 현재 자, 언제부터 언제 사이 우리가 대주주 매도 계획이 자, 5월 7일부터 5월 20일 사이. 그러니까 지금 이제 대주주는 이 기간 안에만 지금 현재 자, 매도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은 자, 대주주의 매도는 어디 구간에서 진행이 될 것이다. 자, 적어도 우리가 16,000원 근처 윗구간에서 매물대가 어느 정도 없기 때문에 진행이 될 것인데, 자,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자, 일전에 오리엔트 정공이 자, 일전에도 3월 24일부터 2월 24일부터 3월 25일 사이에 자, 4180원 이 구간 근처에서 44억 매도할 때도 자, 어디에서 매도를 했어요? 자, 우리 주주님들 자, 어디부터? 자, 여기에서 매도 계획, 잠시만요. 자, 여기에서 매도 계획. 자, 말한 다음에 자, 매도를 어디서 했다? 자, 여기 윗구간에서 했다. 자, 근데 보시면 우리 주주님들 이 매도가 이 구간이 쉬운 이유가 뭐냐면요. 자, 그전 전고 매물 위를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 이 윗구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매도를 하기 쉬워집니다. 근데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왜 오리엔트 정공 자, 세력들이 어디까지 매물 소화를 했을까? 왜 19,220원? 자, 2만원 round figure 자리 직전 구간까지 이렇게 자, 매물 소화를 해놨을까? 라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면서, 자, 우리가 진짜 상승은 저는 이 16,000원을 돌파하는 구간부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자, 오늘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던 것처럼 지금 이제 우리가 자, 언제를 기점으로 그렇게 많이 남지도 않았습니다. 5월 20일. 자, 5월 20일까지 지금 이제 대주주의 매도가 진행되는 이 시점이 우리 주주님들을 자, 엄청나게 흔들 거기 때문에 자, 이 오리엔트 정공 관련해서 자, 내가 진짜 오리엔트 정공 지금 현재 자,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진짜 자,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러한 흔들림이 왜 나오는지만 이해를 한다라고 하시면은 절대 자, 이러한 흔들림에 자, 매도를 하시는 게 아니라 앞 구간의 매물을 자, 소화하고 있다라는 거를 자, 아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오리엔트 정공 관련해서 우리 주주님들, 자, 누가 매도를 할 때 우리 자, 세력들, 자, 대주주가 매도를 할 때 우리가 함께 매도를 한다라고 하시면은 우리 주주님들 절대 자, 절대 우리 주주님들 자, 손실을 보실 수 없습니다. 너가 대주주 매도할 때는 어떻게 하냐? 자, 5월 7일부터 5월 20일 사이죠, 우리 주주님들. 근데 이 대주주가 자, 매도를 하면요, 자, 결국에는 이 공시를 올려야 되는데, 자, 이 공시를 올리면서 이 물량을 자, 언제 넘겼는지 다 공시를 올려야 됩니다. 근데 이 공시에서 대주주가 분할 매도를 하는 그 물량 그대로 이 나왔던 창구에 대해서 자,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창구에서 어떻게 물량이 대량으로 쏟아지는지, 왜 대주주가 매도하는 창구는 개인들이 사용하는 창구, 뭐 키움이나 자, NH 자, 이런 창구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창구를 특정하기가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오리엔트 정공 관련해서 자, 16,000원 이상까지 자, 무조건 끌고 가셔라. 자, 2만원 이상까지 무조건 끌고 가셔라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확률적으로 이 윗구간에서 매도를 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우리가 이 창구를 보면서 그리고 또 저항 매물 때 어떻게 소화하는지 보면서 흔들리시지 마시고 주연이와 함께 자, 가장 자, 고점에서 매도하시라고 영상 찍어 드리는 거니까요. 자, 위에 있는 주연이 개인 번호 자, 이 010 자, 8671 8708 010-8671-8708로 정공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자, 우리 주주님들이 오리엔트 정공의 가장 고점에서 제가 자, 매도하실 수 있게 자, 타점을 자, 공유해드릴 테니까요. 자, 내가 오리엔트 정공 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제 본전 근처에 오는데 자, 약수익 조금만 먹고 플러스 마이너스 한 3% 5% 자, 빨간불이 켜지면은 손가락이 너무나도 근질거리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제발 그냥 핸드폰 두시고요. 자, 제가 타점 자, 드릴 때까지 제발 가만히 좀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분명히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제가 방금 말한 나의 매매 습관이 나다 싶으신 분들은 자, 위에 보이는 주연이 개인 번호 자, 010 자, 8671 8708 자, 010-8671-8708로 이 정봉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너무 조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이 매매 습관 다시 한번 더 키워나가자라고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지막에는 자, 우리 주주님들이 오리엔트 정공으로 수익 실현을 진행하신 이후에 자, 대선, 자, 이 대선이 마무리된 시점에 자, 가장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뭐죠? 이 알래스카. 자, 이 관세 협상 관련된 이 알래스카이죠. 자, 이 알래스카 관련주들 중에서 자, 지금 현재 아직까지 대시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 바닥에서 우리 손이 느리신 주주님들도 자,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자, 세력들의 매집주 자, 하나 말씀드리고 자, 영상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종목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지금 현재 자, 이전 이 종목들 함께하지 못하신 분들께 자, 올해 대세 자, 어떤 이 조선 관련 자, 세력들의 매집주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자, 아직까지 지금 현재 자, 들고 있는 종목들이 진행 중이지만 자, 최근에 아무래도 이 조선주가 굉장히 핫하다 보니까 자, 아무래도 그 전부터 주연이와 함께 하셨던 분들은 자, 한화오션 34,000원에 잡으시고 지금 이제 100% 넘게 수익 중이시지만 자, 이제 사실 좀 많이 올라왔어요. 한화오션이 너무나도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자, 이제는 어디 쪽을 보셔야 되냐면은 이 기자재 쪽을 보셔야 합니다. 자, 왜냐하면 사실상 이 조선의 슈퍼사이클은 이미 시작이 됐고, 우리가 일전에 자, 2차 전지가 슈퍼사이클이 시작이 됐을 때 자, 2차 전지 섹터 안에서도 뭐 양극재니 음극재니 자, 전고체니 굉장히 조금 세분화되었잖아요. 그것처럼 자, 이 조선 테마도 슈퍼사이클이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흐름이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 자, 우리가 이 한화오션과 더불어서 자, 이 HD 현대중공업에 들어가는 자, 이런 기자재를 공급하는 기업들, 특히나 이 LNG 선 쪽으로 기자재를 지금 현재 공급하고 있는 자, 기업들, 자, 이런 기업들에서 자, 갑자기 한두 달 안에 자, 2배, 3배, 자, 이렇게 가는 기업들 금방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자, 제가 기회가 왔을 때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께 자, 계속해서 소통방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자, 지금 이 종목들의 자, 수익 실현을 끝내고 난 이후에나 혹은 어느 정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라면은 자, 동시에 좀 진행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자, 당연히 올해는 이 조선주 자, 주목을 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자, 앞으로도 자, 계속해서 2025년도 말 조선 자, 오사의 상선해양 수주 잔액은 자, 1772억 달러로 전망되면 이는 전년 대비 10.3%가 성장한 수치. 자, 한국 조선 업체들은 자, LNG 운반선 시장의 몇 프로 이상을 70% 이상을 점유하고 있어서 시장 우위 LNG 선박선, 특수선, 자, 컨테이너선 등 자, 고부가치 선박의 교체 수요가 자, 증가할 전망이다. 자, 게다가 지금 현재 자, 미국 해구 함정 유지 보수 MRO 시장 확대로 새로운 기회까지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이 조선 관련 종목 중에서 아직까지 주가가 움직이지 않은 어떤 종목, 이 LNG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현재 우리 주주님들께 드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향후 몇 년간 조선업계에서 강력한 수요를 기반으로 한 매출의 성장의 여지를 보이고 있는데, 자, 이 매집주는 2027년까지 이미 물량을 확보한 상태이지만, 자, 보시면 갑작스럽게 2024년에 이렇게 자, 매출액이 크게 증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 주가가 이제 시세 분출을 막 하기 시작을 하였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자, 앞선 자, 물량 장악을 한 이후에 자, 계단식 하락을 하면서 하락형 매집을 하며 자, 중간중간 이렇게 계속해서 자, 물량을 모아가는 게 자, 보이시죠? 자, 이런 이후에 이제 막 그전 자, 바닥 구간을 다시 한 번 더 지켜주면서 찍어주고 자, 이제 막 시세 분출을 하기 시작을 하였다. 자, 근데 우리 주주님들 이렇게까지 장기간 매집을 한 종목들은요. 자, 어떠한 흐름을 가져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냐면 자, 이것과 비슷한 차트가 일전에 이 셀바스 AI라는 종목 굉장히 비슷합니다. 보시면은 자, 앞에 자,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자, 물량 장악을 한 이후에 자, 장악한 물량을 바탕으로 자, 하락형 매집을 이렇게 중간중간 이어가다가 자, 결국에는 이 바닥 구간, 자, 바닥 구간 결국에는 찍어주고 나서 자, 시세 분출, 거래량 터뜨리면서 시세 분출을 하기 시작하자. 자, 이 종목 어디까지 갔냐면요. 자, 시세 분출을 하기 시작하자 쭉쭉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서요. 자, 그전 전고점 구간, 자, 그냥 돌파해 버리면서 자, 바닥에서 7배가 갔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매집주라는 건요. 이런 게 매집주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자, 조선 슈퍼사이클이 거의 10년 만에 왔기 때문에 굉장히 장기간 매집을 진행한 정말 정성스러운 매집주. 자, 이 조선 히든주, 조선 LNG, 이 조선 LNG 관련 자, 기자재, 자, 조선 히든주 매집주. 자, 받아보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위에 주연이 개인 번호, 자, 이 010, 자, 8671, 자, 8708, 자, 010 8671 8708로 자, 히든이라고 남겨주시거나요. 아니면은 자, 제가 자, 1대1 피드백 받으실 수 있게 자, 신청폼 드렸던 거에 자, 마찬가지로 히든이라고 같이 남겨주시면은 자, 히든주 함께 아까 보여드렸던 PPT 파일과 더불어서 자, 종목명 공유해드리니까요. 자, 반드시 이번 조선주 10년 만에 온 슈퍼사이클 자, 절대 놓치지 마시고 자, 받아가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만의 주식 여자친구 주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